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명리 왕초보 교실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천간의 이제 음양오행, 시간과 공간의 측면 그리고 물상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미 공부를 했듯이 천간의 이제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단순하게만 구성되어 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천간의 10개의 기호에서 이 갑을, 병정, 무라고 하는 이 5개의 기호들, 이거는 양의 구간에 있는 이런 글자들이기 때문에 이건 양의 성격을 갖고 있다, 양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기, 경, 신, 임계라고 하는 나머지 5개의 기호들은 음의 구간에 있는 이제 음의 그 천간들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근데 이렇게 양과 음이라고 하는 구간 속에서 존재하는 이런 기호들은 음양이 서로 교대해 가서 운동한다라고 하는 법칙에 따라서 갑은 양이고 을은 음이고 경은 양이고 정은 음이고 무는 양이고 기는 음이고 경은 양이고 신은 음이고 임은 양이고 계는 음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구성된 천간의 음양, 이것이 오행으로 어떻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가를 살펴보면요. 이 그 천간이라고 하는 건 매우 순수하고 추상적인 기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행이라고 하는 것이 순서대로 구성이 돼서 사실 굉장히 좀 쉽습니다. 먼저 갑과 을은 이 오행으로는 목이 됩니다. 병과 정은 화가 되고요. 무와 기는 토가 되고 경과 신은 금이 되고 임과 계는 수가 됩니다. 이렇게 이 목화 토금수라고 하는 이 오행의 순서가 천간에서는 그대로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알아두시면 좀 됩니다. 다음으로는 천간을 우리가 시간적으로 이해하는 그 시간인데요. 시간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춘하추동이라고 하는 사계절로 이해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갑과 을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 이 목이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이 목의 계절이 언제죠? 바로 봄이 되는 거죠. 예, 갑과 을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봄의 계절 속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병과 정이라고 하는 이 두 기호는 오행으로는 화이기 때문에 바로 화의 계절인 여름에 속하는 천간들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잠깐 무와 기를 뛰어넘어서 이 경과 신이라고 하는 두 천간은 이제 오행으로 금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금의 계절은 가을이 됩니다. 임과 계라고 하는 두 기호는 오행으로 수가 되고요. 수의 계절은 겨울이 됩니다. 이렇게 갑을은 봄, 병정은 여름, 경신은 가을, 임계는 겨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토의 오행인 천간, 바로 무와 기가 되겠죠. 이 두 개의 토의 오행의 천간들은 어디에 속할까? 계절적으로 이거는 봄과 여름 그리고 가을과 겨울이라고 하는 두 개의 반대되는 그런 성격의 계절 사이에는 계절을 이어주는 이 환절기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바로 토의 천간인 무와 기는 환절기에 속하는 천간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천간을 공간의 측면에서 이해하는 건데요. 그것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바로 천간을 동서남북으로 구분해서 배치하는 겁니다. 갑과 을이라고 하는 것은 목의 오행이다. 따라서 이 목을 상징하는 이 방위가 어디냐? 그거는 바로 동쪽이 됩니다. 그래서 갑과 을이라고 하는 천간은 공간적으로 동쪽을 상징하는 기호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병과 정이라고 하는 화오행의 천간들은 화가 상징하는 이 방위인 이 남쪽의 천간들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경과 신이라고 하는 금의 오행 천간들은 금이 상징하는 방위인 이 서쪽을 가리키는 천간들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임과 계라고 하는 수오행의 천간들은 바로 수오행이 상징하는 방위인 북쪽을 가리키는 그런 천간들이다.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 무와 기라고 하는 이 토오행의 천간들은 토오행의 방위인 중앙을 상징하는 천간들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천간을 시간과 공간을 점유하는 물상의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물상으로 어떤 이 그 명리학의 기호들을 적용한다, 이건 굉장히 좀 중요하기도 하지만 사실 좀 방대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소위 삼라만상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그런 물상들이 존재하거든요. 따라서 한두 가지, 그러니까 중요한 걸 오늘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 좀 고민을 하면서 찾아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미리 드리고요. 기본적으로 계절이라든지 방위, 뭐 이거를 이제 얘기했던 거는 이제 알고 있는 거니까 색깔을 먼저 얘기하면요. 오행의 색은 그 비교적 5가지로 간단하게 나오죠. 목의 색깔은 초록색이다. 화의 색깔은 빨간색이다. 토의 색깔은 노란색이다. 금의 색깔은 하얀색이다. 수의 색깔은 검정색이다. 해서 이제 우리가 오방색 이렇게 알고 있는데, 천간에서는 이게 10개의 어떤 색깔로 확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도 뭐 상식적으로 알겠지만 초록이라고 해서 다 같은 초록이 아니잖아요. 연두색도 있는 거고 굉장히 좀 진한 녹색도 있는 거고, 이렇듯이 천간의 10개의 기호들의 색이라고 하는 것도 기본적인 오방색이 더 구체화되는 것인데, 사실 그걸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거는 약간의 어떤 주관적인 견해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고민들을 좀 해보셔야 된다. 그래야지 이 천간을 구체적으로 적용해 나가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고요. 제가 정리를 해본 바에는 이 갑이라고 하는 것은 암록색, 을은 그보다는 좀 선명한 청록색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병의 색깔은 선홍색이고요. 정은 적홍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무는 주황색에 좀 가깝고, 기는 황갈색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경이라고 하는 거는 회색에 가깝고, 신은 이제 순백색에 가깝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임은 이건 천흑색이라고 해서 좀 약간 엷은 흑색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계는 심흑색, 굉장히 깊은 진한 흑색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간의 10개의 기호들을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물상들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자연물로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많이 좀 활용이 되는 내용들이고 또 상식적으로도 많이 알고 있는 내용들인데, 그걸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면요. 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대림목이라고 합니다. 이 대림목이라고 하는 거는 뭐 쉽게 얘기하면 큰 나무입니다. 소나무나 잣나무 이런 것처럼 굉장히 큰 나무고, 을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화초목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꽃이나 풀 뭐 이렇게 비유를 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모든 것은 다 상대적인 겁니다. 우리가 갑이 대림목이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대림목이라고 방금 말씀드린 이 소나무를 보더라도 큰 소나무가 있고 작은 소나무가 있잖아요. 그 안에서도 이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나누어지는 거고 갑을이라는 건 나눠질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을이라고 하는 것도 예를 들어서 소나무가 있고 옆에 칡나무가 있다라고 얘기할 때 소나무를 갑이라고 얘기하고 칡을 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옆에 여러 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우리가 상대적으로 비교한다고 할 때는 그 칡이 갑이 되고 그 옆에 있는 작은 풀이나 꽃들이 을이 된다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천간의 물상도 상대적으로 고민을 해 보셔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병은 보통 태양화, 그러니까 즉 태양의 불에 비유를 하고요. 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 등촉화라고 해가지고 촛불이나 등불 같은 작은 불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무라고 하는 것은 청정토라고 해서 굉장히 큰 산이라든지 큰 평야 뭐 이런 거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반대로 이제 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원토라고 해서 논이나 밭, 이렇게 조그만한 땅 뭐 이런 것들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경이라고 하는 거는 검극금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굉장히 날카롭고 큰 칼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또한 원석, 큰 바위 등에 많이 비유를 하고요. 반대로 신이라고 하는 것은 주옥금이라고 해가지고 가공된 보석, 그리고 인공적으로만 만들어진 보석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사금이라든지 수정 같은 이렇게 자연적으로 가공된 보석들이 있잖아요. 또 칼로 비유했을 때 작은 날카로운 비수 이런 거에 보통 신금을 많이 비유를 합니다. 임이라고 하는 거는 강하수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굉장히 큰 물입니다. 보통 이제 바다에 많이 비유를 하고요. 아주 큰 강, 큰 폭포 이런 것들이 있고, 반대로 계라고 하는 건 우로수라고 해가지고 보통 비, 샘물 이런 것들에 이제 많이 비유합니다. 하지만 앞서 제가 갑과 을을 가지고 얘기했듯이 이러한 천간의 물상도 다 상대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꼭 잊지 말아 주시길 바라고요.
자, 또 재미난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물상으로 얘기할 때 많이 비유하는 게 뭐냐면 동물이라든지 주로 이제 기후와 관계된 자연의 현상, 이런 천문에 많이 비유하곤 하거든요. 근데 이 지지 같은 경우는 뭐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지만 지지의 동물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천간도 동물에 비유한다 라고 하는 거는 약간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명리학의 이제 고전 가운데 명리탐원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서 이 천간의 동물들을 언급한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걸 살펴보면 갑은 여우에 비유했고요. 을은 담비에 비유했습니다. 병은 사슴에 비유하고요. 정은 노루에 비유를 하더라고요. 무는 표범, 그리고 기는 재미나게도 바닷가의 개에 비유를 해놓고 있고요. 경은 까마귀, 신은 꿩, 임은 제비, 그리고 계는 박쥐, 이렇게 천간의 동물들을 언급해 놓고 있는 기록들이 있고, 천간의 천문을 살펴보면요. 갑은 우레, 을은 바람, 병은 태양, 정은 별, 무는 노을, 기는 구름, 경은 달, 신은 서리, 임은 이슬, 계는 봄비, 이렇게 천문을 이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천간의 숫자, 이 숫자도 색 못지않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고 있는 거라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천간의 이 숫자도 살펴보도록 하면요. 갑은 3, 을은 8입니다. 그리고 병은 7, 정은 2가 되고요. 무는 5, 기는 10이 됩니다. 그리고 이 경은 9, 신은 4, 임은 1, 계는 6이 됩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이번 시간 천간의 물상적인 이해를 이제 해보았는데요. 천간의 물상은 적용하는 범위가 굉장히 방대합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천간을 공부를 하시면서 계속 상상하고 적용해보는 이런 노력을 하시면 명리학 공부에 크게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 두 차례에 걸쳐서 사주 명리학의 가장 중요한 기호 중에 하나인 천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천간은 사주팔자에서 명주를 가리키는 일간을 규정하는 기호들입니다. 따라서 이 천간의 성질이 곧 명주의 기본 성격과 기질을 규정한다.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많은 시간을 좀 들여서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바로 이 천간의 10개의 기호들을 하나씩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 시간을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